안녕하세요. 이제 떴다. 제가 지금 친척 집에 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친척 동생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라이브 하는 거 구경한다고 그래가지고 너네 그림자 다 비친대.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방금 가족들이랑 그거 다 하고 생일 파티도 하고 야 박지원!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앞에 야 너네 야 지원이가 너네 귀엽대. <laughs> 귀엽죠? <laughs> 그래서 지금 동생들이 다 세팅해줬어요. 이거 삼각대도 다 갖다주고 그리고 이것도 사촌 동생 핸드폰인데 모니터 하라고 <laughs> 주고 그래서 지금 엄청난 지원군이 여기 있습니다. 다 같이 플로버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플로버 안녕하세요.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사촌 동생들이 제 앞에 있습니다. <laughs> 귀엽죠? 생각보다 많아요. 7명이 있어요. 여기서 제일 어린 지씨? 지땡씨? 몇 살이신가요?
만 9살.
만 9살이래요. <laughs> 귀엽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중에 첫째 fromis_9 최애가 누구신가요?
하영이요.
제 언니 아니에요? 네. fromis_9 최애가 누구신가요?
하영이요.
제 언니 아니에요?
한 살 차이라서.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둘째?
네.
<laughs> 여기서 둘째. <clears throat> 지원이가 좋아요? 서연이가 좋아요?
저 한양이요.
<laughs> 오, 잘 빠져나가는데. 아, 근데 지원이가 지금 보고 있는데. 라이브. 다시, 다시.
지원 언니요.
아, 재밌다. 여기서 셋째. 노래 한번 불러. 아, 그러면은 프로미스나인 곡 중에 가장 좋아하는 곡은?
Stay This Way.
오. 여기서 넷째. 프로미스나인을 제외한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프로미스나인이 최고죠.
아, 교육이 잘 됐네요.
많이 들었는데.
괜찮아.
미안해.
괜찮아. 아니. 그러면은 여러분 이제 재밌는 거 하자. 아이디어를 받겠습니다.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받겠습니다. 혹시 아이디어 있으신 이모분들은 잠깐 올라와 주세요. <laughs> I am ground?
응.
재밌겠다, 재밌겠다.
닉네임 정해서 아이디어.
닉네임 정해서 셋째, 넷째, 다섯째 이렇게 다섯 명이서 붙어보겠습니다. 띵, 띵, 띠링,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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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띵. 그림자 보이면 재밌겠다.
아,
아, 근데 안 보일 것 같지? 5, 6, 7.
아 그러네. 빠질 사람.
아, 그림자 보이게? 크게 말해줘야 돼. <clears throat> D D D D T T D D D D D 프라이팬 놀이. 나는 딸기.
나는 포도.
나는 사과.
나는 딸기.
어? 겹쳤어.
인디언 밥.
아니 그냥 내가 하려고 다 말해가지고.
다시 다시. D D D D D D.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포도.
나는 망고.
나는 사과.
나는 복숭아.
나는 배.
그라운드 자기소개 시작. 나부터 시작. 배 셋.
배, 배, 배. 망고 둘.
망고, 망고. 딸기 셋.
딸기 없어.
이거?
야, 이거 어렵다.
언니 포도구.
나 포도, 망고, 사과,
망고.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였구나.
아, 야, 그러면은 과일 헷갈리니까 과일 말고 동물로 갈까?
사과.
동물
동물도 헷갈려.
동물 헷갈려? 뭘로 해야 되지?
별명.
별명?
별명? 별명으로 해볼래 그냥?
별명이 없으면 어떡해.
나
계란. 아니면 리처드.
그럼 내가 지어줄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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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둘째 별명은 뭘로 할까? 뭘로 할까? 둘리. 둘리로 하래. 둘리.
둘째 아니었을까?
어?
둘째 아니었을까?
아, 아니야, 둘리로 했어. 둘리, 오케이? 셋째. 셋째 뭘로 할까?
안 출래.
무서워.
어? 맞췄어. 스티웨.
아니야.
아니야? 뭐였어?
비밀이야. 학교에서 한 거.
진짜? 위고?
몰라?
위고 춤 아는 사람. 이거 한번 쳐줘. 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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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고. 말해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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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잘하네.
나 춤 땄었는데.
어? 위고?
춤 땄었는데.
진짜? 근데 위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 거 알아?
아, 그럼 이 뭐야?
이거. 그냥 이거야.
아, 이거야?
응. 이거.
응, 난 알고 있지.
해봐. What you, what you want, what you, what you want. 아우, 아어. 더 크게. What you, what you want, what you, what you want. 아우, 아우. Come with me now. 아, 덥다. 여러분, 오늘 제 생일날 이렇게 행복한 저는 생일을 보내고 있어요. 무슨 소리야? <laughs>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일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라이브 어땠나요? 자, 한 명씩 소감 첫째. <laughs> 어떠셨나요? 첫째 라이브 소감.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콜라보한테도 한마디.
저희 하영 언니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둘째. 오늘 어땠나요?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
네.
<laughs> 한영의 라이브에 나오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그리고 우리 셋째. 셋째 오늘 어땠나요?
너무 재밌는데.
네.
너무 떨려가지고.
네.
재밌고 재밌었습니다.
우리 넷째.
네.
오늘 어땠나요?
약간 준비 과정.
오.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습니다.
자, 다음 다섯째. 다섯째는 저한테 편지.
아, 내가 수록곡을 더 많이 공부해 오도록 할게. 정말 미안.
잠깐만. 뭐 끊기는 거 아닌가? 살짝 끊긴 것 같은데. 다섯째 저한테 편지 다시 한번 할게.
나 못 들었대.
어? 진짜? 넷째 못 들었어? 네, 어디부터 끊겼어요?
미안.
뭐야?
화제다.
와이파이 환경이 아니어서 그런 건가? 어?
어?
어? 다시 되기.
자기야. <laughs> 오, 끊겼어.
한 명이나 본다.
진짜?
어.
응. 꺼졌어. <laughs> 됐다. 지금 안 끊긴다.
지금 안 끊겨.
됐어. 여러분, 제가 생일 떡 케이크? 떡 케이크?
송편.
송편 케이크. 송편 케이크를 받았습니다. 자, 노래 한번 불러주시죠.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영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아.
이번 진짜 신기하다. 오늘 이번 생일 너무 재밌다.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생일날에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준비해주신 생일 카페를 다녀왔어요. 근데 못 간 곳도 있는데 그건 시간 관계상 못 갔거든요. 근데 제가 리스트를 다 정리를 받아가지고 거길 다 돌려고 했는데 못 간 거는 정말 끊기네요. 죄송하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왜 이렇게 끊기지?
여긴 잘 안 끊기긴 하지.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저는 뭐 안 해줘도 너무 좋고 이렇게 해주면은 좋지만 그냥 정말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사진이랑 그런 거는 만들어주시고 준비해주신 거 다 보고 몇 번이고 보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번 생일 함께 해준 플로버 그리고 우리 가족들 <laughs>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행복하세요.
여러분, 또 끊긴다. 이게 끊기면 끊겨요. 왜 끊기지? 됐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제 생일 라이브를 끊겼어요. 자, 저는 이제 생일 라이브를 종료하려고 합니다. 정말 함께 해준 플로버 너무 감사하고, 저는 오늘 또 제가 27일 날 미리 왔었지만 17일에는 회사가 저 축하를 받았었고, 오늘은 가족들한테 엄청난 축하를 받네요. 오늘도 그렇고 추석 때 이렇게 제 생일이 겹치게 돼서 뭔가 겹경사 느낌? 이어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친척 동생들 보면은 매 해마다 쑥쑥 커 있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가족들도 플로버도 아프지 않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남은 연휴 행복하게, 즐겁게, 그리고 힘들었던 일에 지친 몸 편히 쉬면서 이번 연휴 행복한 기분으로 잘 마지막까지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끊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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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자, 저기 그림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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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면 안녕. 하나 둘 셋. 안녕.